이 신토불이 이거 좋은 용어 같지만 면밀히 진실인가 한번 따져보시라고. 여러분들 품질이 어떤 게 신토불이면 다 좋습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우리가 뭐 특히 축산물 같은 거 신토불이 하면 아, 우리나라에 나온 게 최고인 줄 알았어. 나도 하도 세뇌를 당하다 보니까. 그래서 내가 중국에 한번 이제 백두산 한번 여행을 한번 갈 기회가 있어 다 초원을 달리는데 이 초원이 많더라고요. 그 연변 지역은 초원에서 뛰노고 있는 막 송아지들이 엄청 많더라고. 싱싱한 풀을 먹고 막 뛰놀면서 이렇게 그런 한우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때 이제 바뀐 거야. 아, 우리나라는 그 땅이 부족해 가지고 뭐 사료 먹고 막 이러잖아, 주로 억압돼 가지고. 그렇죠. 근데 초원에서 싱싱한 풀을 떼어 먹고 노는 소하고 어떤 게 좋을까요? 질이? 상상해보면 나오잖아요. 호주나 미국에 그 뭐 뛰노는 초원에서 그러니까 생각이 우리는 그래도 우리 거이 좋다고 좀 주장하죠. 그 진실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우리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유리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좀 많이 팔기 때문에, 조금 팔기 때문에 유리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축산물 오히려 죽이는 거예요. 품질이 더 떨어지는 거예요. 갈수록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호주에서는 어떻게 키우는가, 중국에서는 어떻게 키우는가, 미국에 어떻게 키우는가 가서 농부들이 봐가지고 최상의 조건과 최상의 사료를 개발해 해줘야 되는데, 신토불이 이렇게 해놓으니까 우리 국가에서는 아무거나 먹어도 좋은 제품 이렇게 인식이 돼버리기 때문에 빨리 키워가지고 고기만 만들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국제사회잖아. 품질이 갈수록 떨어져. 경쟁이 안 돼버려. 그래서 망하게 되는 거야, 결국은. 일은 올리란 말이지. 민족도 마찬가지고 민족을 죽이는 거예요. 잘못하면. 이게 민족을 위한 것이 아니란 말이지. 진짜 민족을 위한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 민족을 위하는 것인가. 이거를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 정치적 용어에 속지 말고 기업가를 본받으면 돼. 기업가들은 우리나라는 그 지금 세계 G7에 이렇게 참가할 정도로 이렇게 경쟁력이 강화가 됐는데 우리나라가 기업가가 만든 거예요. 우리나라에 글로벌 기업이 몇 개 있어요. 많다 말이야. 근데 필리핀 같은 데는 글로벌 기업이 없더라고, 신기하게. 동남아에는 없어, 글로벌 기업들이. 우리나라에는 글로벌 기업들이 있어요. 동남아 같은 데 가면은 우리나라 제품들이 막 상설 매장들도 있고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기업가들이 이렇게 정보가 없었으면 그렇게 컸겠나요? 그래서 기업가를 따주면 되는 거예요. 정부 조직도. 그러면은 계속 발전할 수 있어. 기업가를 억압하는 국가는 공산주의가 그런 거예요. 공산주의. 자기 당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안 되고 그러면 그냥 죽여버려요. 이런 기업이 있으면은, 이런 기업이 정치를 눈치를 보게 되면은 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기를 키워줘야 된다. 기업가들은. 기업가들이 영웅이라고 사실은. 의식을 바꿔야 된다, 여러분들. 기업의 목적이 뭡니까? 이익이에요, 이익. 이 사람들이 많이, 글로벌 기업들이 많이 돈을 벌어와야 우리 국가가 사는 거잖아. 무기도 만들고. 이런 국가가 없어봐. 이게 기업이 없어봐. 뭐 쌀로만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부강이 됩니까? 기업도 그렇고 이 종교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마찬가지. 정보가 흐르지 않게 하면은 썩어버려요. 정보가 흐르지 않으면 멸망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우주 법칙이. 그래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국제적으로 엄청나게 발전하고 막 자유 경쟁에 의해 가지고 두뇌 싸움이잖아. 이런 세계에 있어서 억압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 그러면 죽게 돼 있어요. 정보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그 불교계 특히 6세기 이전 거를 지금 하고 있는데 빨리 그 마인드를 체인지 시켜야 돼. 응? 그러지 않으면 우리 불교도 그냥 죽게 돼 있어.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사형 선고나 받은 단체나 마찬가지라고 봐요. 스님들이 뭐 하면 할수록 그 깨달은 사람이 마하시다가 막 탄생해야 되는데, 내가 그래서 지금 마하시다 얘기하다 그러잖아. 위대한 그 깨달음의 성취자들이 막 나타나야 되는데 마하시다가 우리나라는 한 명도 안 나타나잖아요. 6세기 이전 것 갖고 하니까 그래. 지금 6세기 이전 교리를 가지고 <laughs> 공부를 하니까 마하시다가 출현 안 하는 거예요.